제십일 장 악당들의 모략. 얼기설기 복잡하게 갈라진 한없이 긴 복도의 잿빛 전등 불빛 속에서 시간저축은행의 영업사원들이 몹시 흥분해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최근의 소식을 수근수근 주고받고 있었다. 중역단 전원이 비상회의에 소집된 것이다. 중대한 위험이 생겼나 보군 하고 짐작하는 축도 있었고 시간을 늘릴 뜻밖의 기회가 생겼나 보군 하곤 추측하는 축도 있었다. 커다란 회의실에서 회색 신사들의 중역단 회의가 열렸다. 그들은 정말 끝이 보이지 않는 긴 테이블에 줄지어 앉아 있었다. 언제나처럼 저마다 납회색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으며 작은 회색 시가를 피우고 있었다. 다만 뻣뻣한 중절모만은 벗고 있어서 그들이 하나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대머리라는 것을 알 수 있었다. 분위기는 회색 신사들에게도 분위기라는 말을 할 수만 있다면 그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가라앉아 있었다. 기다란 테이블의 머리 쪽 끄트머리에 앉아있던 의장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웅성대는 소리가 뚝 그치고 끝없이 긴 두 줄의 회색 신사들의 얼굴이 의장을 향했다. 의장이 입을 열었다. 여러분, 사태가 무척 심각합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괴롭지만 엄연한 사실을 즉각 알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모모라는 여자애를 추적하는 데에 동원할 수 있는 영업사원을 거의 모두 투입했습니다. 추적은 도합 여섯 시간 십삼 분 팔 초가 걸렸습니다. 그동안 추적에 참가한 모든 영업사원들은 본래의 생존 이유, 즉 시간을 벌어들이는 일을 소홀히 할 수밖에 없었지요. 이러한 손실 외에 우리 영업사원들이 추적하는 동안 낭비한 시간도 생각해야 합니다. 이 두 항목의 시간 손실을 합산하면 정확히 삼십칠억 삼천팔백이십오만 구천백십사 초가 됩니다. 여러분, 이는 한 인간의 일생보다 많은 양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 설명하지 않아도 되리라 믿습니다. <clears throat> 의장은 잠시 말을 멈추고 커다란 손짓으로 회의실 정면벽에 달린 어마어마하게 큰 강철문을 가리켰다. 문에는 번호 열쇠와 자물쇠가 여러 겹 설치되어 있었다.
의장은 다시 목청을 높였다. 여러분, 우리의 시간 창고는 시간을 무한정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추적이 헛수고만 아니었어도. 하지만 전적으로 쓸데없이 시간을 낭비한 꼴이 되었어요. 우리는 모모라는 여자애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은 두 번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나는 그렇게 비용이 많이 드는 사업은 절대 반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약을 해야지 헤프게 낭비해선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부탁하는 바입니다. 앞으로 계획을 세울 때 이 점을 반드시 명심하십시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의장은 자리에 앉아 짙은 담배 연기를 내뿜었다. 회의실은 흥분한 수군거림으로 소란스러웠다. 이번에는 기다란 테이블의 다른 쪽 끝에 앉아있던 두 번째 연사가 일어났다. 모두 그에게로 얼굴을 돌렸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시간저축은행의 번영을 바랍니다. 하지만 나는 이번 일로 불안해하거나 마치 무슨 재앙이라도 일어난 듯 법석을 떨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혀 그럴 만한 일이 아니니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시간 창고는 이미 엄청난 양의 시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잃어버린 시간의 몇 배를 잃어도 끄덕도 없습니다. 대체 우리에게 한 인간의 일생이 무엇입니까? 세 발의 피에 불과하지요. 그렇지만 나 역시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존경하는 의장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이에요. 하지만 모모라는 여자의 사건 같은 일은 몹시 드문 일입니다. 지금까지 그 비슷한 일조차 일어난 적이 없으니까요. 따라서 그런 일이 다시 일어날 가능성은 아주 희박합니다. 끝으로 우리가 그 여자애를 놓쳤다는 의장님의 질책은 아주 지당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랐던 것은 바로 그 아이의 해로운 영향력을 제거하는 게 아니었던가요? 자, 그러니 우리의 목표가 이루어진 겁니다. 여자애는 사라졌어요. 시간의 영역 밖으로 도망쳤지요. 우린 그 아이를 떼어내버린 겁니다. 나는 우리가 이런 결과에 만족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연사는 의기양양해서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자리에 앉았다. 몇 군데서 자신 없는 박수소리가 들렸다. 이번에는 기다란 테이블 가운데에 앉아있던 세 번째 연사가 일어났다. 그는 찌푸린 얼굴로 설명했다. 간단히 말씀드리지요. 나는 조금 전의 위로의 말은 무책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아이는 보통 아이가 아니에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그 아이는 우리와 우리의 사업을 크게 위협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일이 없었다는 것이 이런 일이 다시 반복되지 않는다는 보장이 될 수는 없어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그 아이를 체포하기 전까지는 절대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아이를 체포해야만 그 아이가 다시는 우리에게 해를 끼치지 못하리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 아이는 시간의 영역을 떠날 수 있었으니 언제라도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다시 돌아올 겁니다. 연사는 자리에 앉았다. 다른 중역들은 웅크리고 앉아 고개를 떨구었다. 세 번째 연사의 맞은편에 앉아있던 네 번째 연사가 말문을 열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만 분명히 말씀드려야겠군요. 우리는 계속해서 문제의 언저리만을 빙빙 돌고 있어요. 우리는 낯선 세력이 이 사건에 끼어들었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나는 모든 가능성을 정확하게 검토해 보았습니다. 어린아이가 스스로의 힘으로 죽지 않고 시간의 영역을 벗어날 수 있는 확률은 정확히 사천이백만 분의 일입니다. 다시 말해서 실제로 불가능한 일인 겁니다. 중역단 사이에서 흥분한 웅성거림이 일었다. 연사는 웅성거림이 잦아들기를 기다렸다가 다시 말을 이었다. 모든 정황을 볼 때에 누군가가 도움을 주었기 때문에 모모라는 여자애가 우리 손아귀를 빠져나갈 수 있었던 게 분명합니다. 내가 누구를 염두에 두고 있는지는 모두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건 이른바 호라 박사가 관련된 일입니다. 그 이름이 명명되자 대다수의 회색 신사들은 무언가에 얻어맞기라도 한 듯 몸을 움찔했다. 튀기듯 벌떡 일어나 격렬한 몸짓으로 마구 소리를 지르는 자도 있었다. 네 번째 연사는 양손을 내저으며 소리쳤다. 제발, 여러분 제발 진정하십시오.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나도 그 이름을 입 밖에 내는 것이 말하자면 아주 적절하지는 않다는 것을 잘 압니다. 나 자신도 입 밖에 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허나 우리는 진상을 알고자 하며 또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만약 그 자가 모모를 도왔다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그 이유란 말할 것도 없이 우리에게 불리한 것일 테고요. 여러분, 간단히 말해서 우리는 각오를 해야만 합니다. 그 자는 우리 그 아이를 되돌려 보낼 뿐만 아니라 우리와 맞서 싸울 수 있도록 단단히 무장시킬 겁니다. 그건 우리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되겠지요. 따라서 우리는 또 한 번 한 인간의 일생만큼의 시간, 아니 그 몇 배라도 잃을지 모른다는 각오를 해야 합니다. 여러분, 만약 반드시 그래야 한다면 모든 것, 다시 한번 말합니다. 모든 것을 내걸 각오를 해야 합니다. 여기서 인색하게 굴면 엄청난 대가를 치를 수 있으니까요. 모두 내 말을 잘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회색 신사들은 더욱 동요하며 저마다 입을 열어 발언했다. 다섯 번째 신사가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 마구 손을 흔들며 소리쳤다. 조용, 조용! 앞서 발언하신 분은 유감스럽게도 파멸의 온갖 가능성을 암시하는 데 그쳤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것에 맞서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는 발언하신 분도 모르는 듯하군요. 어떤 희생도 치를 각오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씀하셨지요. 좋습니다. 최악의 경우에 대비해서 마음을 단단히 먹어야 한다고도 말씀하셨고요. 그것도 좋습니다. 또 보유한 시간을 인색하게 아끼면 안 된다고도 하셨습니다. 역시 좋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말은 빈말에 불과해요. 우리가 실제로 해야 할 행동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 자가 모모라는 여자애를 어떻게 무장시켜 우리에게 대적시킬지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전혀 모르는 위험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우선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회의실의 웅성거림은 일대 소란으로 번졌다. 저마다 일제히 고함을 쳤고 주먹으로 책상을 내리치는 자가 있는가 하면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는 자도 있었다. 모두들 공포에 사로잡힌 상태였다. 여섯 번째 연사는 어렵게 좌중의 시선을 모았다. 그는 거듭 진정할 것을 촉구했고 마침내 장내는 조용해졌다. 여러분, 여러분, 제발 냉정을 찾으십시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냉정을 잃지 않는 겁니다. 모모라는 여자에게 어떤 무장을 하든지 간에 그 자로부터 돌아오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그때 우리가 직접 나서서 싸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 아이를 직접 만나는 건 그다지 적합한 일 같지 않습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진 영업사원 비엘더블유오오삼씨호의 슬픈 운명이 잘 증명해주지 않습니까? 직접 맞서 싸울 필요는 조금도 없어요. 우리는 인간들 가운데 많은 협력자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을 은밀하고도 적절하게 투입한다면 우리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도 그 아이와 그와 연관된 위험을 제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하면 전략이 될 뿐 아니라 위험 부담도 적고 틀림없이 더 효과적일 것입니다. 중역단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모두에게 납득이 가는 제안이었다. 만약 테이블의 맨 위쪽에서 일곱 번째 연사가 발언을 신청하지 않았더라면 그 제안은 즉시 채택되었으리라.
일곱 번째 연사는 이렇게 말했다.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어떻게 하면 모모라는 여자애를 떼어버릴 수 있을까 그 방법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두려움 때문에 그러는 거지요. 하지만 여러분, 두려움은 좋은 조언을 해주지 않습니다. 내가 보기에 우리는 두 번 다시 없는 절호의 기호, 기회를 놓치고 있어요. 속담에도 있지 않은가요? 이길 수 없는 상대는 친구로 만들라. 왜 모모를 우리 편으로 만들려고는 하지 않지요? 몇몇 신사가 소리쳤다. 자, 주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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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오. 일곱 번째 연사는 말을 이었다. 그 아이는 우리가 애당초 찾지 못했던 그 자에게 가는 길을 찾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 아이는 그 길을 언제든지 찾을 수 있을 테고 따라서 우리를 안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 우리 식대로 그자와 협상을 벌일 수 있습니다. 장담하지만 아주 빨리 타결을 볼 수 있을 겁니다. 일단 그 자의 자리를 차지하면 우린 더 이상 몇 시간, 몇 분, 몇 초를 힘들게 끌어모을, 긁어모을 필요가 없어요. 아니, 우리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의 모든 시간을 단번에 수중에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의 시간을 소유한 자는 무한한 힘을 갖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바로 우리의 목표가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없애려고 하는 그 모모라는 여자애가 우리의 목표 달성에 도움을 될 수도, 도움이 될 수도 있어요. 장내는 쥐죽은 듯 조용했다. 어떤 자가 소리쳤다. 하지만 당신도 알, 알다시피 모모라는 여자애를 속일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영업사원 비 엘 더블유 오 오 삼 씨 오를 생각해보세요. 우리도 같은 꼴을 당할 수 있어요. 누가 거짓말을 한다고 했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그 애에게 우리 계획을 솔직하게 털어놓을 겁니다. 다른 자가 손짓을 하며 소리쳤다. 그럼 그 아이는 절대 우리, 우리 일에 동조하지 않을 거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요. 아홉 번째 연사가 논쟁에 끼어들었다. 그렇게 단언할 수는 없어요. 우린 그 애가 흥미를 느낄 만한 것을 내놓아야 합니다. 이를테면 그 애가 원하는 만큼의 시간을 주기로 약속한다든가. 어떤 자가 끼어들었다. 물론 하기만 하고 지키지 않을 약속이겠지요? 아홉 번째 연사는 차갑게 미소를 지으며 대꾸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진, 진심으로 제의하지 않으면 그 애가 우리 속마음을 읽을 테니까요.
의장이 테이블을 내려치며 소리쳤다. 안 돼요. 절대로, 절대 반대요. 그 애에게 정말로 원하는 만큼 시간을 준다면 엄청난 재산 손실이 발생할 거요. 연사는 달래는 투로 말했다. 그렇지 않아요. 어린애가 쓰면 얼마나 쓰겠습니까? 물론 계속적으로 적은 손실이 발생하긴 하겠지만 우리가 그 대신 얻게 될 이익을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 모든 사람의 시간을 얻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중에서 모모가 사용하게 될 얼마 안 되는 시간을 기타 잡비 항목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여러분, 그 엄청난 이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연사는 자리에 앉았고 중역들은 모두 그 이익을 생각했다. 이윽고 여섯 번째 연사가 다시 입을 열었다. 그래도 이 안은 안 됩니다. 왜지요? 이유는 간단해요. 그 여자애는 어차피 원하는 만큼의 시간을 갖고 있어요. 그 애가 넘칠 만큼 갖고 있는 걸 가지고 그 애를 매수하려 한다는 건 부질없는 짓이에요. 아홉 번째 연사는 대꾸했다. 그럼 우선 그 애에게서 시간을 뺏으면 되지 않겠습니까? 의장이 피곤함이 진득이 묻어나는 소리로 말했다. 아, 여러분, 우리 지금 계속해서 제자리에서 맴돌고 있어요. 우리는 그 아이에게 접근조차 하지 못하고 있어요. 문제는 바로 그겁니다. 중역단이 앉아있는 긴 좌석에서 실망의 한숨이 새어나왔다. 열 번째 연사가 발언을 신청했다. 좋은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려도 될까요? 의장이 말했다. 말씀해 보세요. 열 번째 연사는 의장에게 잠깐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말했다. 그 여자애는 친구들에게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는 자기 시간을 다른 사람들에게 선사하기를 좋아하지요. 그런데 아무도 그 아이와 시간을 나누려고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아이가 우리 계획을 자진해서 지지하는 일은 절대 없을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그 아이의 친구들에 의지해야 합니다. 그는 서류, 서류 가방에서 서류출을 꺼내 펼쳤다. 특히 도로 청소부 배포란 자와 관광 안내원 기기란 자를 주목해야 합니다. 또 여기 그 애를 정기적으로 찾고 있는 아이들의 긴 명단이 있습니다. 여러분, 절대 대단한 일이 아니에요. 그들을 아이에게서 격리해 못 만나게 하는 것뿐입니다. 그럼 가련한 어린 모모는 완전히 외톨이가 되겠지요. 그렇게 되면 그 애가 아무리 시간이 많다고 해도 도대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무거운 짐일 뿐이지요. 차라리 저주인 셈이에요. 그 아이는 머지않아 못 견뎌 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때 나타나 조건을 제시하는 겁니다. 그 아이는 친구들을 다시 찾기 위해 우리에게 길을 가르쳐 줄 겁니다. 내가 장담하지요.
잔뜩 풀이 죽어 멍하니 앉아있던 회색 신사들은 일제히 고개를 들었다. 입술에는 어렴풋한 승리의 미소가 감돌았다. 그들은 요란하게 박수를 쳤다. 그 소리는 미로처럼 복잡하게 얽힌 한없이 긴 복도에 부딪혀 길게 메아리쳤다. 바위 덩어리들이, 바위 덩이들이 굴러떨어지는 듯한 요란한 소리였다.